보자.
세은이 왔죠?
네?
오세은.
아, 저는
너 오세은 아니야?
네.
이름이 뭐야?
오채은이요.
아, 근데 카드를 오세은 찍었어.
아, 그래요?
어.
잘못 찍었나 봐.
아, 죄송합니다.
오채은이 안 온 거죠?
오, 오 세은이 안 왔어.
오세은?
네.
아, 네가 잘못 찍은 거지. 응.
네.
잘못 찍었어. 잘 보고 찍어야지. 그러면 세은이 엄마한테 문자 가는 거야, 너. <laughs> 세은이가 왔어요, 이렇게. <laughs> 다음 보자. 뺄셈? 여기 더, 덧셈은 여기 가운데 부분이 덧셈일 때 두, 두 수- 유리수의 덧셈이거든? 근데 여기가 뺄셈, 빼기인 거. 뺄셈이야. 그럼 뺄셈은 여기 부호를 덧셈으로 고쳐서 계산합니다. 그러면 맞뿔이면 맞뿔은 뿔마로 고쳐. 그럼 얘가 부호가 고쳐지면은 플러스 이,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야. 응. 맞뿔을 뿔마로 고쳐. 그러면 덧셈 하는 거랑 방법은 똑같은 거야. 응. 부호 달라? 두 수의 부호 다르면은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 누구? 응. 얘가 더 절대값이 크지, 그지? 응. 그럼 마이너스 부호 붙이고 삼 빼기 이, 일 이렇게. 응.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마이너스야. 그러면 플러스 플러스로 고칩니다. 응. 그래서 고친 거 다시 쓰면은 플러스 이 플러스 플러스 삼 이렇게. 응. 그러면 덧셈 계산하면 똑같은 거야. 그럼 이게 플러스 이 플러스 삼 플러스 플러스 계산하면 부호 플러스 구. 응. 이 더하기 삼, 오 쓰면 되는 거야. 응. 요렇게. 응. 한 번 더. 분수일 때 얘 맞뿔 어떻게 고친다고? 뿔마로 고칩니다. 그치? 고쳤어? 그 다음에는 플러스 오분의 일, 마이너스 오분의 삼 부호 다르네? 절대값이 큰 수 누구? 응. 얘가 절대값이 크니까 마이너스 부호 쓰고 오분의 삼 빼기 오분의 일 하는 거야. 그러면 오분의 이 되는 거지? 응. 약분 안 되니까 그대로 더. 그 다음에 마음 안에 어떻게 고쳐야 돼? 응. 뿔뿔로 고칩니다. 그치? 플러스 플러스 고쳤어? 그럼 두 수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일이니까 더하면 되는 거지. 플러스 플러스는 플러스 쓰고 더해. 근데 분수 더할 때는 통분해야겠지? 육분의 일로 고치면 육분의 몇? 육분의 삼이고 얘는 플러스 육분의 이니까 더하면 육분의 오 이렇게. 그치? 응. 이렇게 하면 뺄셈 하면 되는 거야. 부호 바꿔서. 응. 그다음 뭐 덧셈 뺄셈 섞여 있어. 어. 그럼 일단 얘는 여기 덧셈이니까 그대로 계산하면 되겠지. 이렇게 줄 먼저 계산할까? 그러면 응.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 플러스 쓰고 사 빼기 삼, 일. 그치? 그 다음에 마, 마, 뿔, 뿔 고칩니다. 그 다음 계산하면 얘는 플러스 삼 이렇게 되는 거지요. 그치? 응, 이렇게. 응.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것처럼 얘네들처럼 이렇게 괄호 부호가 없어. 그냥 이렇게만 나왔어. 그럼 얘는 다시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마이너스 칠 더하기 플러스 삼 더하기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는 거거든. 음. 마이너스 칠 플러스 삼 마이너스 오를 지금 더하기 더하기 이렇게 부호 쓰면 되는 거야. 그래서 어, 얘 어떻게 뭐, 뭐 먼저 계산할까? 어. 교환 법칙 이렇게 둘 자리 바꿔. 그러면은 얘랑 얘랑 먼저 계산해볼까? 그럼 뭐가 돼?
마이너스
마이너스 십이, 그치? 그 다음 플러스 플러스 삼 하면 응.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 마이너스 쓰고 응. 십이 빼기 삼이니까 구 이렇게. 그치? 응. 이렇게 되는 거지? 그래서 거기 덧셈 뺄셈 거기서 요거는 사실 개념확인 문제거든? 요거 요 두 개 이렇게 두 개는 개념확인 문제야. 빈칸에 쓰세요. 근데 똑같이 풀어줬나 모르겠다. 빼기 빼기 오분의 삼 빼기 오분의 일 해가지고 마이너스 오분의 이 되면 되는 거거든. 맨 처음 맨 위에. 그 밑에 줄에는 플러스 삼분의 일 플러스 육분의 이 해서 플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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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분의 오 이렇게 되면 되는 거야. 그 다음 넘겨서 사십구 쪽에 삼 번 보세요. 사십구 쪽에 삼 번. 사십구 쪽 삼 번에 서울의 기온을 네 시간마다 측정하여 나타냈대. 최고 기온과 최저 기온의 차를 구하시오 했거든? 그치? 그러면 최고 기온은 제일 큰 수. 그럼 플러스 중에 찾아야겠지? 응. 플러스 양수 중에서 제일 큰 수 누구야? 플러스 십 점 삼이야 얘들아. 최고 기온. 그 다음에 최저 기온은 음수인 것 중에 제일 작은 수 누구야?
마이너스 칠.
어, 그렇지. 마이너스 칠 점 사거든? 그럼 최고 기온과 최저 기온의 차를 구하세요 했으면 빼라는 거야. 어. 플러스 십 점 삼에서 마이너스 칠 점 사를 빼라는 거야. 어, 그럼 마마 어떻게 돼?
플러스
어, 플러스 플러스 되니까 얘는 십칠 점 칠 도씨 이렇게 되는 거거든? 얘들아. 그 다음에 이 번. 열 시의 기온과 여섯 시, 열 시의 기온은 여섯 시의 기온보다 몇 도 높아졌나요? 열 시가 몇 도? 삼 도, 그치? 여섯 시는 마이너스 오 점 일이잖아. 그치? 그러면은 얘는 얘보다 몇 도 높아졌나요? 라고 물어봤어. 근데 이것도 여기서 얘를 빼야 나와. 음, 두 개의 차를 물어보고 보는 거거든, 얘들아. 빼야 돼. 그러면 얘도 마마 뿔뿔이니까 얘는 삼 점 영이야. 삼 점 영 더하기 이렇게 더해야 돼, 그치? 그러면은 팔 점 일 이렇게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삼 번. 이십이 시의 기온은 십팔 시의 기온보다 몇 도 낮아졌나요? 라고 했어. 이십이 시가 마이너스 삼 점 구구, 십팔 시가 플러스 이 점 육이잖아. 그치? 응. 얘는 얘보다 얼만큼 낮아졌나요? 라고 물어봤어. 그치? 어떻게 하라고? 얘에서 어, 얘를 빼야 된다고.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. 그러면은 어, 맞불 어떻게 고쳐? 응. 뿔마 해서 마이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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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호고 두 수 더해야 돼. 그러면 육 점 오 이렇게 되거든, 얘들아. 육 점 오 도씨 이렇게. 응. 쓰세요. 그럼 육 번 넘겨서 오십 쪽에 육 번 보세요. 오십 쪽에 육 번에 사보다 마이너스 삼만큼 작은 수가 A, 이보다 마이너스 팔분의 오만큼 큰 수가 B 라고 했어. 그러면은 자, A부터 구할게. A. 자, 사보다, 사보다 마이너스 삼만큼 작은 수니까 빼야 돼.
응. 얘, 얘는 플러스 사인 거야. 플러스 사에서 마이너스 삼 빼야 되는 거야. 그럼 마마 뿔뿔 고칩니다. 그러면 이거 플러스 칠 되는 거지. 그지? 그 다음에 B는 이보다 마이너스 팔분의 오만큼 큰 수. 큰 수는 더하기야. 어, 그러면은 뿔, 여기 플러스 이인 거야? 플러스 이, 마이너스 팔분의 오 더하기. 절대값이 누가 커? 음. 이게 더 크지? 이가? 그치? 그럼 플러스 부호 붙이고 두 수 빼야 돼. 그럼 이는 팔분의 십육이잖아, 그치? 팔분의 오 빼면 팔분의 십일 이렇게 되는 거야. 어. 그래서 다시 A에서 B 빼라 그랬어. 그럼 칠 빼기 팔분의 십일. 칠은 팔분의 몇이야?
팔분의
팔분의 오십육. 그지? 빼기 팔분의 십일, 팔분의 사십오. 약분 되나요? 안 되면 그대로 답. 쓰세요. 그 다음에 칠 번도 해줄게. 칠 번. 어떤 수 구하는 문제인데 어떤 수에서 마이너스 칠분의 일을 더해야 할 것을 잘못하여 뺐더니 이가 되었다. 어떤 수랑 다르게 계산한 거 구하라고 했어. 그러면은 자, 먼저 어떤 수에 네, 어떤 수 네모라고 놓고 네모에서 마이너스 칠분의 일을 뺐더니 이가 된 거야. 이렇게 식 써야 돼. 그러면은 마, 마 어떻게 고쳐?
플러스
응, 그렇지. 플러스 플러스 무조건 고쳐. 그 다음에 어떤 수 네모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이에서 칠분의 일을 빼야 되는 거야. 이 빼기 칠분의 이 해야 돼. 이거 칠분의 이 빼기 이 하면 틀려. 이에서 칠분의 이 빼야 되는 거야. 순서 중요해. 그래서 빼면 이는 칠분의 십사잖아. 그럼 이렇게 통분해서 빼세요. 그럼 칠분의 십이. 어떤 수가 플러스 칠분의 십이 나왔어. 그 다음에 다르게 계산한 거. 음. 원래는 어떤 수에서 마이너스 칠분의 일 더 해야 되는 거였잖아. 그치? 그러면은 칠분의 십이 더하기 마이너스 칠분의 이 이렇게 계산한 게 다르게 계산한 거야. 응. 그러면은 부, 여기 풀, 뿔 많이가 고칠 거 없고, 그치? 부호가 다르니까 절대값이 큰 수의 뭐 플러스 쓰고 두 수의 차, 두 수 빼면 칠분의 십. 음. 약분 안 되니까 그대로 다. 음. 이거 대분수로 고쳐서 쓸 필요 없어. 중등 과정에서는 그냥 그대로 가분수 다 써도 되는 거야. 쓰세요. 여기까지 쓰고 일단 오십구까지 풀어보세요.